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드디어 왔습니다. 유픽.
오, 유픽. 예.
유픽.
미니어처, 더글라스 랭 한정판.
오, 더글라스 랭.
오.
더글라스 랭.
네, 저희 더글라스 랭은 독립병입 회사로서 지금 지역 몰트 시리즈, 이제 지역별로 각 개성과 특징이 나타나 있는 시리즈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네. 네네네.
그리고 single cask 라인도 준비되어 있는데, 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싱글 몰트 위스키라고 봐주시면 되세요.
네네네네. 싱글. 여기 혹시 그것도 있지 않나요? 여기 지금 이 친구 여기 있지 않나요? 이 친구? 예, 이 친구.
여기 있습니다.
예, 이거. 구할 수가 없어가지고. 요거 하나 사갈 수 없습니까?
아, 요거는 DP용입니다.
어떻게 안 되겠습니까?
네.
제가 지금 우리 저기 홍남이 형님 하나 선물 한번 해드리고 싶은데 어떻게.
대표님이 자랑하려고 가져나오신 거라. 네.
대표님 어디 계십니까?
대표님 어디 계세요?
대표님 어디 계십니까?
뵙겠습니다.
아, 뺏겨버렸네.
일단 지역 몰트 시리즈 시음을
예, 예.
네.
한번 도와드려도
예.
요거 한번 시험
될까요?
예.
해보겠습니다.
네, 로우랜드 지역인데요.
네.
오켄토션 증류소가 가장 유명한데 풀향, 청사과, 시트러스 이런 향이 느껴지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네. 네. 얘는 되게 뭐 그 케이크 같은 그런 것도 좀 있고요.
좀 전체적으로 부드러운 캐릭터를 가지고 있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요거는 티모러스 비스티 하이랜드.
지역을 네, 특징적으로 잡은 제품인데요. 100% 버번 cask 숙성이에요. 그래서 좀 스파이시하고 바닐라, 꿀향 이런 것들을 느끼실 수 있어요.
어이, 어이, 어이. 오.
네.
맛있어.
그 다음에 이제 스페이사이드인데,
쉐리 쪽인가요, 그럼 얘는?
네, 맞아요. sherry cask 숙성 원액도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맥켈란이라든지 아니면 글렌로시스 이런 증류소들의 원액이 들어있어요.
저 스칼리웩은 얘네가 디자인을 좀 되게 굉장히 예쁘게 뽑아가지고 시즌별로만 이렇게 나오고 하더라고요.
이런 것도 한 시즌 한정판으로 나와요.
오.
한국 추석 에디션입니다.
어이.
<laughs>
네. 다음은 이제 섬지역 아일랜드 먼저. 네.
아일랜드.
요거는 전체적으로 바다 짠내 그런 걸 느끼실 수 있고요.
약간 스모키가 좀 있네요.
네, 스모키함도 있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얘가 처음 마셔봤거든요.
예.
네.
네, 처음 마셔봤는데 생각보다 되게 괜찮네요. 예.
되게 오일리한 감도 있고 가장 복합적인 맛이 느껴져서 해산물이랑 페어링도 되게 좋습니다.
락아일랜드.
네.
어우, 너무 맛있습니다. 이 유픽 같은 경우는 저희가 개인적으로 제가 너무 관심 있는 제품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그리고 아니 저는 유픽은 막 그 암룻이나 막 이런 것도 그렇고 막 좀 특이한 위스키들을 많이 좀 수입을 해주셔가지고 저 굉장히 선호하는, 굉장히 좋아하는 수입사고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화이팅!
네, 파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
잘하고 계시.
늘 응원합니다.
화이팅!
호랑이 저거 하나 사야 되는데.
감사합니다.
굉장히 굉장하네. 들어가서 한번 사진 한번 사보.
너 무슨 방송?
유튜브 수요주식회라고.
안 돼, 우리 페이 나와야 돼.
얼마 한번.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소개 한번. 네.
네, 1번 아가씨 오늘 암고양입니다.
양고양이.
네.
2번 아가씨 20살 종자예요.
종자씨.
31살 CC입니다.
CC.
오호, 오호. 여기 지금
너무나도 멋진 분.
저희 지금 주문하시면 보틀 3개, on the rock 5잔, 단돈 99,000원.
보니까 99,000원. 오, 스톨리나 이게 지금 보드카 스톨리치나야?
스톨리치나야.
스톨리치나 이 에디션은 요번에 하비밀크와 함께하는 에디션이에요.
하비밀크.
네, 하비밀크란 분은 미국에서 처음으로 커밍아웃을 하시고 의원에 당선되신 정말 입지전명한 분이신데 에그머니나 그만 드라마틱하게 안 좋게 가셔가지고 저희가 그분을 기리기 위해 저희가 스톨리치나야 하비밀크 에디션으로 그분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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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빨려. 기빨려. 오. 오, 잘한다. 오, 잘한다, 잘한다. 오.
영원하라!
와, 마셔봐야죠. 마셔보고.
때리기 따로 없어.
이렇게 많이 준다고?
원샷이야, 오빠.
아니, 아니, 아니,
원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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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샷.
에이,
오.
에이, 에이,
남자다.
에이, 고생하셨습니다.
근데 맛있다.
아유, 맛있어요? 아, 어떠셨어요?
근데 사실은 보드카나 이런 애들은 향이나 맛이 막 이렇게 막 이런 애들은 아니에요. 근데 다만 얘네들은 이게 얼마만큼 깔끔하냐, 얼마만큼 좀 부드럽게 넘어가느냐.
오, 맞습니다.
자, 좋고.
오빠 한번 마셔요.
여기 지금 아야야.
자, 그럼 종자가 원샷.
아야야. 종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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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종자. 오케이.
어머나 취했다.
어우, 자, 우리 썸네일 하나 찍읍시다. 하나, 둘, 셋. 찰칵. 하나, 둘, 셋. 찰칵. 마지막 강력하게. 자, 이렇게 해서 하나, 둘, 셋. 찰칵. 오케이, 됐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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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이거 들고 가?
들고 가.
아, 들고 가라고? 안녕하세요.
일단 플랜테이션은 전 세계 바텐더 선호도 1위, 판매량 1위를 하고 있는 브랜드고요.
오, 도 있고 하다 보니까,
일단은 기본적으로 럼에 대한 정의는 사탕수수를 이용해서 설탕을 빼고 남은 당밀이라고 하는데 그거를 발효해서 만든 게 럼이고요.
당밀, 예. 네.
그래서 원래는 cane sugar라고 해서 설탕을 안 뺀 그 상태로 만든 럼을 요즘에는 럼이라고 인정을 하고 있어요. 용도가 달라요.
용도가,
요거는 럼 자체의 지역별 특성을 느끼기 위해서 마시는 종류고요. 여기 있는 이 지프락이 안 감싸진 애들은 칵테일을 만드는데 위주로 잘 어울리는 걸로 개발을 했고요.
기주,
그래서 기본적으로 화이트 럼, 다크 럼, 그리고 요거는 파인애플을 여기에 넣어서 숙성을 한 번 더한 파인애플 럼이고요.
네네. 요런,
오히려 사탕수수 본연의 성분을 강조한
맛있어.
깜짝 놀랐어. 근데 저는 사실은 럼 하면 사실은 특유의 그 플라스틱 빨아먹는 맛이 있단 말이에요, 원래.
관련 많이 나는 차이다. 네. 그거는 럼의 지역에 따라 다른 거고요. 방금 말씀하신 거는 좋은 포인트이기도 한데 잘못하면 선입견을 불러들일 수 있는 게 그건 아니다라는 거죠.
오. 아, 얘도 그러면은 그 약간 그런 향이 있느냐 없느냐는 지역이나 뭐, 아.
네. 네, 지역별 특성의 차이죠. 네. 이게 또 럼 cask라고 하더라도 이게 어느 지역 럼이냐 어떤 방식이냐에 따라 기준이 굉장히 여러 가지이기 때문에 네.
맞아. 이거구나. 이 그 차이구나.
네네. 대체적으로 자메이카 지역의 럼이 호불호가 많이 갈리는 경향이 있고요.
아, 이거 너무 재밌다. 왜냐면 저는 사실은 제 개인적으로는 럼도 좀 관심이 있어가지고 좀 다루고 싶은데 아직까지는 지금 국내에서 럼이 그렇게 막 대중화가 됐다라고 보기엔 좀 어렵다 보니까.
네. 점유율상으로는 말씀하신 대로 굉장히 저조한 편이기는 한데요.
주주로
불과 5년 전이랑 비교했을 때 럼에 대한 인식이나 이렇게 neat로 먹을 수 있는 럼의 시장도 굉장히 커졌고 찾으시는 분들도 많기 때문에 몇 년 후에는 럼 시장이 좀 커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요. 일단 제가 샵도 운영을 하고 있는데 가장 느끼는 차이는 럼 같은 경우 계절을 굉장히 많이 타요. 진과 마찬가지로 여름 같은 경우에는 몇십 병도 팔리는데 겨울엔 아예 안 팔리는 기간도 있을 정도로 계절의 영향을 좀 많이 받는 편이고요.
오,
그래서 너무 선입견만 갖지 말고 골고루 드셔보시고 오히려 따뜻하게도 드셔보시고 하면은 오히려 더 즐겁게 럼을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예.
네. 여기서 라스트 끄고 갑시다. 여기가 페르노리카일 거야, 페르노리카. 여기가 Rabbit Hole이라고 여기 버번 위스키인데 요게 나왔더라고.
예, 버번.
그래가지고 이게 rabbit hole이면은 토끼굴, 토끼 구멍.
토끼 구멍이죠. 예.
이게 맛있다고 그래가지고 내가 마셔봤는데, 아, 진짜로 맛있더라고.
예. 예.
먹을만 했어. 뭐 그래서 시음을 해보고 하고 싶은데 여기 지금 보니까 선생님이
해보고. 예, 하고 싶은데. 예. 전문가의 스멜이, 이분한테 상담을 받아볼까요?
느낌이 느껴져. 한번 상담을 한번 우리 받아보자.
알겠습니다.
지금 제가 보니까 여기 지금 아까 보통 봐도 아벨라워, 뭐 발렌타인, 글렌리벳, 레드브레스트, Rabbit Hole 이렇게 있는데 지금 여기서 지금 시음이 가능한 게 Rabbit Hole?
네. 일단 먼저 드시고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네.
버번이고 47.5도입니다.
네.
그런데 보통 일반적인 버번에서 향에서 나올 수 있는 처음에 탁 들어오는 아세톤의 그런 타격감은 별로 없죠.
네.
굉장히. 예, 향부터 되게 향긋하고 부드럽잖아요.
맞아요.
네. 그리고 맛에서는 바닐라 커스터드의 부드러움, 그리고 약간의 오일리함과 부드러움과 고소함이 같이 느껴질 수 있을 거예요. 네.
빵이 없고 그냥 마셨을 때 바닐라, 그다음에 뭐 과일, 약간 요런 것들이 쭉 올라오고, 그 당시 그때 내가 얼마 전에 바에서 요거를 한 잔을 얻어 마시고 무슨 얘기를 했냐면 존내 맛있네? 그랬거든. 아니 진짜로. 예.
맞습니다. 예, 버번이면 안 되겠다.
이거 보시면 내가 지금까지 여기 지금 시음을 다 하면서 다 마신 게 처음이에요. 네, 너무 맛있어요.
버번?
지금 사실은 저는 개인적으로는 여기 뭐 아벨라워나 레드브레스트가 더 관심이 많아가지고 사실은 왔는데 실제로는 얘가 제일 맛있네요.
네. 네네.
이게 얼마죠?
일반적인 마트나 여기에서 10만 원대 초반, 아니면 9만 원대 후반에서
아니, 왜냐면 이거 너무 맛있어.
예.
너무 맛있어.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 오늘 서울 바앤스피릿쇼 2022 여기 와가지고 한번 싹 훑었습니다.
예. 오. 오. 예. 제대로 훑었지요. 오.
지금 저는 지금 약간 만취해요.
예. 입니다. 예.
오, 술이 올라와요. 서울 바앤스피릿쇼 어떻게 오늘 볼거리 좀 있었습니까?
예. 저 너무 즐거웠고, 너무 좋은 경험이었고, 눈두덩이 부상만 안 당하고, 이 꼬매지만 않았어도, 아, 저도 만취가 됐을 텐데 너무 아쉽습니다.
눈두덩이.
너무나도 좋은 경험!
오.
역시 수요주식회 사랑합니다! 에이!
우리 오늘은 여기까지 하는 걸로.
예.
왜냐면 아까 보드카를 보드카를 마시고 술이 존내 취했기 때문에 이제는 가야 됩니다.
예. 예, 즐거웠습니다.
야, 뭐 고맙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